A매치 기간으로 인해 휴식기를 가졌던 라리가, 특히 이번 주 마요르카 경기는 현지 시간 월요일 밤 경기로 배정되면서 기다림이 더욱 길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제 선발 출장 여부는 걱정할 필요 없이 좋은 경기를 펼치기를 응원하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대는 올 시즌 좋은 경기력으로 상위권을 지키고 있는 라요 바예카노. 원정 경기인 만큼 만만치 않은 경기가 될 전망입니다. 라요의 돌풍을 이끌고 있는 건 과거 인간계 최강의 공격수였던 라다멜 팔카오. 리그 여덟 경기에서 오 득점을 올리며 여전한 득점 감각을 과시했습니다만 지난 십일월 육일에 레알 마드리드전에서 부상으로 교체된 바 있습니다. 내일 경기의 출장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출장하기가 어렵거나 하더라도 정상의 컨디션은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마요르카의 감독 루이스 가르시아는 원정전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사실 루이스 가르시아 감독은 마드리드 지역 출신으로 잠깐 라요 바예카노에서 선수 생활을 경험하기도 했기에 감회가 새로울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다른 팀들에 비해 이탈자 수가 적었던 마요르카입니다만 이번 경기는 일곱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라이오, 쿠보, 호페 세 명의 장기 부상으로 그레이프가 비록 증상은 없지만 코로나 양성이 나왔고요. 라고 주니오르와 살바세비아는 근육 문제, 이드리수 바바는 출장 정지로 빠지게 됩니다. 우선 급한 대로 이 군 선수들이 올라와서 자리를 메꿀 것으로 보입니다. 쿠보의 복귀는 이제 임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감독 피셜로 빠르면 다음 주 헤타페전에서 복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편 마르카에서는 라리가 십삼 라운드까지의 성적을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뽑은 베스트 일레븐을 공개했는데요. 여기에 마요르카 선수로는 유일하게 파블로 마페오 선수가 뽑혔습니다. 이번 시즌 마요르카 경기를 보면서 활동량, 움직임 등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준 선수인 만큼 뭐 뽑힐만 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마르카지에서는 십삼 라운드까지의 성적을 바탕으로 팀별로 기대 이상의 선수와 실망스러운 선수, 팀의 강점과 약점이 무엇인지를 다루었습니다. 마요르카의 경우에는 이드리수 바바와 파블로 마페오를 기대 이상의 성과로 꼽으며 바바는 공수 양면에 있어 활동 범위가 문어처럼 넓고 현재 팀 최고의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파블로 마페오는 경주용 바이크처럼 기민한 움직임으로 확고한 오른쪽 수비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 실망스러운 선수로는 부진에 빠진 라고 주니오르와 부상으로 결장 중인 라이오를 꼽았습니다. 두 선수 모두 지난 두 시즌간 팀의 핵심 선수였는데 이번 시즌엔 팀에 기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점은 공격에 있습니다. 신구 세대의 완벽한 조화와 함께 더 나아질 수 없는 공격력을 갖고 있지만 반면 득점력의 부재는 이길 수 있는 게임을 마무리하지 못하는 원인으로 지적되었습니다. 공격은 잘하는데 득점은 부족하다? 우리 애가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하래서 그런 건가요? 시즌 초반 착실하게 승점을 잘 쌓았던 마요르카이지만 최근 네 경기 연속 무승부에 그치며 약간은 아쉬운 상황인데요. 라요 바예카노, 쉬운 상대는 아니지만 충분히 해볼 만한 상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강인 선수도 좋은 활약할 것을 기대해봅니다. 한국 시간으로 화요일 새벽 다섯 시입니다.